4월 9일 서밋타임입니다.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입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사단은 지금도 교묘하게, 그죠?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밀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탄과 우상을 알기만 해도 진짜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셨습니까? 시공간을 초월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의뢰에 237 5천 종족에까지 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수 있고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안 성경의 사람들은 어찌했습니까? 예, 시대를 바꾸었습니다. 시대를 바꾸는 이런 응답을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상, 우리에게 심은 우상이 사단이 무엇을 심었습니까? 나라는 존재입니다. 그죠? 여기에서 사실은 에덴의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에덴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죠? 사단이 나를 완전히 네피림 속으로, 그죠? 우상으로 만들어서 홍수 시대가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 자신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죠? 우리 자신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우리 자신을 찾기를 원하고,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를 자극시키고 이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 사단이 뭘 세웠습니까? 사단의 망대를 세웠다는 겁니다. 이 사단의 망대가 단단히 서 있기 때문에 이걸 사람들이 엄청 쫓아갑니다. 이걸 쌓기 위해서. 그게 뭡니까? 그것이 이제 결국은 나중에 바벨탑 사건이 되는 겁니다. 바벨탑 사건이 자기가 성공하고, 그죠? 자기 이름을 내고, 그래서 끝없이 끝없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사단의 우상이 종교로 둔갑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형상이 있는 신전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세계 각국에 한번 가보세요. 신전이 있는 곳이 전부 다 지금 관광지가 다 되어 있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좋은 자리, 이런 경치 좋은 곳에는 전부 다 사단이 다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불상들, 절들, 신전들이 차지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것들이 다 사람들 흑암으로 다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미래를 염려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사람들 물어봅니다.
오늘은 잘 살고 있는데 무엇이 내일이 불안한 겁니다. 오늘 많이 가지고 있어도 내일이 염려가 되어 가지고 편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찾아갑니까? 점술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 점술들이 발달하고 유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또한 문화로 또 정치로 이제 이것들이 완전 둔갑을 하는 거죠. 여기에 많은 사람과 경제 또한 정치가 막 따라 붙지 않습니까? 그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간 유일한 인물이 성경에, 그죠? 바울이죠. 이 바울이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찾아간 곳이 점술, 우상, 그죠? 무속, 이런 현장을 찾아가서 진짜 복음을 전개했지 않습니까? 영적 사실을 아는 한 사람의 기도로 어떻게 됩니까? 정말로 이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거죠. 사실은 흑암과의 싸움을 했다는 겁니다. 영적 사실을 아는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게도 이런 응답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어떤 응답을 받았는가 한번 볼까요? 우상과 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죠? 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 이 사람들이, 이 다니엘은 무엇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처절하게 되어진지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합니까? 진짜 우상에게 절한 음식은 먹지 않겠다 이러면서 영적으로 싸움을 합니다. 그죠? 사단의 전략은 우상 정치를 가지고 사람들이 사단의 심부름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그게 사단의 심부름인 줄 모르는 겁니다. 여기에 생명을 가지고 생명을 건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벨론으로 간 제자들 아닙니까? 거기 이제 보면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 정말 생명을 내어놓고 싸웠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떻게 싸워서 승리했습니까? 예, 서밋 전쟁으로 승리했다는 겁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일어났는데 멸망과 불안으로 고통당하는 왕에게 다니엘과 친구들이 답을 주고 왕을 살렸습니다. 그죠? 이 왕을 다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밋이 되어버리면, 영적으로 서밋이 되어버리면 왕도 그 앞에 와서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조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왕들도 완전히 다 살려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으로 먼저 우리가 가야 합니다. 영적 서밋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어떤요, 시 공간을 초월하는 역사를 허락하시고 거기에 보좌의 축복으로 뿐만 아니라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해가지고 하나님 정말 이 왕들도 살려낼 수 있을 만큼 이런 축복으로 역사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요, 서밋 전쟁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세 친구와 다니엘이 어떻게 해가지고 승리했습니까? 정말 싸웠습니까? 싸우지 않고 승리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거는 뭡니까? 경쟁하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Remnant 7명들은 다 그래서 싸운 게 아니고 어떻게 했습니까? 경쟁하지 않았는데 이겼다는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이겼습니까? 아닙니다. 오직을 가지고 이겼다는 겁니다. 세 친구는 왕에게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자신들을 건져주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이러면서 싸웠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뭔가가 더 필요할 것 같고 하나님 더 줘야 될 것 같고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고 했는데 그리스도 외에 또 뭔가를 찾는 겁니다. 근데 다니엘과 에스더 또 모르드개가 사실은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게 되었잖아요. 중상모략으로 완전히 죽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싸우지 않고 진짜 이겨내죠. 사단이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바벨론 렘넌트들은 싸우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이 비밀은 뭡니까? 계속 보좌의 축복을 누려라. 성삼위 하나님을 누려라. 이 말이 오늘 이 얘기인 겁니다. 너의 힘으로 싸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힘으로요? 하늘에서 주시는 보좌의 힘으로 승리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어떻게 해요? 오늘도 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절대 망대가 뭡니까? 절대 망대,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절대 망대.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의 망대를 우리는 거기에 절대 망대를 또한 세워야 합니다. 우리의 렘넌트들은 학업을 통해서 또 우리 직업, 산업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망대를 오늘 세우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렘넌트는 학교에 가서 망대를 세우고 우리 산업인들은 산업체에 가서 망대를 세우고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내가 있는 그곳이 선교지입니다. 그죠? 거기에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벨론 제자들이 승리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내 안에 복음이 아닌 사단의 망대가 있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이것과 싸울 수 있는 오늘 영적인 축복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말 신분과 신분이 무엇이며 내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오늘도 하나님 주신 권세를 가지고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그곳에 절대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오늘도 내 속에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회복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